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마지막 거래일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 시장이 어떻게 흘렀는지, 또 외국인 투자자들 그리고 기관들이 어떤 업종, 어떤 종목을 매집했는지 살펴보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이 이 년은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갖다가 어떻게 활용을 할지, 음, 고민하고 또 실제 시도도 이루어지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얻고 잃었는지 그런 것들도 간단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우리 시장을 보면은, 어, 코스피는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시작이 되어서 쭉 칠월까지는 상승하다가 이후에 이렇게 외국인들이 팔면서, 어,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어, 코스피는 그래도 칠월까지 상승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코스닥은 잠시 반짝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들어서 잠시 반짝하다가 쭉 흘러내려 가지고, 어, 지금 굉장히 지금 사람들이 공포스러워하는, 어, 저평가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 시장이 다른 시장보다 올해 전세계 꼴찌를 경험하면서 좋지 않았던 이유는 다른 어느 때보다 정치적 리스크가 경제에 영향을 많이 미쳤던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게 정점을 이뤘던 게 얼마 전 있었던 바로 이 비상계엄 사태가 아닐까 싶고, 또 이로 인해서 지금 외환시장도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이 어, 어떻게 될지 아직도 뭐 앞날을 우리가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이고 굉장히 위태위태한 상황 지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런데 내년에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본격적으로 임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 계속 이 정치적인 상황들이 경제에 미-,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함과 동시에 뭐 여러 가지 법안들을 이야기하기로 했는데, 뭐 관세 이야기는 당연히 있고, 그거로 인해서 지금 외환시장에서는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달러가 미국으로 향하는 현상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될, 뭐 취임할 때, 어, 더블유에이치오도 탈퇴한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거든요. 그 말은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 우선주의를 더 강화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다 보면은 여러 가지 그동안 우리가, 음, 상식적으로 생각하던 거, 미국 이익에 뭐 우선을 해야 된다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치적인 상황들이 우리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 거고, 어, 그때그때 맞게끔 또 우리도 투자 대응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일방적으로 우리가 불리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적인 예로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제조업이 살아있는 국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단 뭐 조선 분야에서도 많은 배들을 이렇게 만들어내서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군함들의 숫자는 미국보다 훨씬 더 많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 나라 조선소가 별로 없어요. 또 그리고 우리가 뭐 미국 가봐서 알겠지만은 일처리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중국에 대응해서 싸우려고 그러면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배도 정비해야 되고 또 추가로 더 만들어야 될 수도 있겠지요. 그렇게 되면 일본과 우리나라가 당연히 미국하고 협력국이 돼야 될 수밖에 없고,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야가 우리가 다 피해를 입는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 가운데 분명히 우리가 얻을 이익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주목을 하면서 계속 투자를 이어가는 게 좋겠지요. 올해 세력들이 가장 많이 매집한 거는 일단은 운송장비 업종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력들이 현대차, 삼성중공업, 현대로템 쪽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대형주는 팔았지만은 이 중형주와 소형주 쪽으로는 매집을 많이 해둔 상태입니다. 언제든지 중형주와 소형주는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가 변동 생각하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종목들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일단 중형주 쪽으로는 에코, 에코프로, 현대, 로템, 두산 뭐 이런 거 매수를 했고, 소형주 쪽으로는 테크윙, 일진전기, 바이넥스 뭐 이런 쪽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금융업은 그동안 또 많이 올라서 접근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 제끼고, 그 의약, 의약품 쪽으로는 계속 관심을 좀 가져야 되고, 특히 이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노령 인구가 늘어나죠. 어, 그래서 나이가 들면 약을 달고 살지 않습니까? 성장 산업으로 보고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통신업도 뭐 두 종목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고요. 어, 증권회사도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업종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올해 안 좋았다고 해서 뭐 내년도 뭐 안 좋을 것이다 이런 섣부른 기대는 뭐 실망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오전 시장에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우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공지능 관련해서 이야기는 굉장히 오래 전부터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그 내용을 갖다가 이론적으로만 되어 있었지 실제 기술로 구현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았는데, 컴퓨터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그게 점점 현실화되기 시작했지요. 근데 얼마 전에 우리도 봤듯이 알파고란 게 나와가지고 사람하고 바둑을 두어서 이기는 걸 목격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인공지능은 물론 뭐 기술 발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할 수 있는 정도였고, 또 그리고 뭐 실제 이용 관련해서는 좀 먼 나라 이야기였죠. 뭐 일부 테크 기업들이 뭐 자기 회사 운영을 위해서 이용한다, 뭐 이 정도만 우리가 뭐 생각을 했지, 실제 우리가 실생활에서 저걸 갖다가 이용을 한다는 생각은 좀 하기 어려웠죠. 아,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뭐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어, 그 이전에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구글에서 트랜스포머라고 인공신경망을 갖다 기술을 이용할 수 있는, 학습할 수 있는 그걸 만들어냈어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챗지피티란 게 만들어졌습니다. 아, 가히 충격적이었죠. 생성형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실제 사람들이 써보기도 하고 또 유료로 결제해서 써보기도 하면서 또 거기 수익을 갖다가 조금씩 만들어내자 다른 테크 기업들도 굉장히 이제 발빠르게 움직여서 뭐 메타에서도 여러 가지 학습된 어떤 툴을 만들어냈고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구글도 그렇고요. 또 그리고 엠에스에서도 그렇고 많은 기업들이 이 학습된 것들을 만들어 내놨어요. 그래서 가지고 가서 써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걸 가지고 많이 만들어 놨는데 어, 사람들이 가지고 가서 쓰라 그러니까 실제 가지고 썼죠. 또 그리고 또 기업들도 실제 가지고 와서 강화 학습을 하면서 또 다른 이런 인공지능들을 수없이 많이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법률에 특화된 거, 그림에 특화된 거, 동영상에 특화된 거, 뭐 각기 회사 사무에 따라서 원하는 바에 따라서 또 하고 싶은 것들에 따라서 특화된 이렇게 강화 학습된 이렇게 툴들이 많이 만들어졌었습니다. 어, 그 과정에 학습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나라로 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수혜를 입어서 많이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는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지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여기에 끼지 못하면서 어, 지금 주가가 많이 밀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많이 이제 것들이 만들어졌는데 그게 크게 보면 윈도우 생태계 안에 들어가 있고, 그 윈도우 체제 내에서 움직인다 이 말입니다. 또 안드로이드 체제 내에서 움직이고, 또 애플에서 만든 아이오에스 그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고, 또 나머지 이렇게 해서 어, 실제 이제 윈도우 안에서 움직이니까 윈도우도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코파일럿이라고 해서 사람들한테 하고 서비스를 하고, 구글도 제미나이라고 서비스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하드웨어, 이제 on-device 쓸 수 있는 그런 노트북들도 나오기 시작하고, 휴대폰도 현재 나와서 사람들이 쓰기 시작하는데, 어, 그것들을 자기가 직접 만들지는 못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구매를 해서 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가지고 뭐 우리 유튜브 영상을 새로 만든다거나 아니면 사물을 볼 때 좀 자동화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실용적인 면에서 활용을 하는 사람들도 지금 늘어나기 이제 시작을 했고, 어떤 데는 뭐 독자적으로 어떤 걸 개발을 해서 학습을 시켜 가지고 이 윈도우 시스템을 이용해서 센서 같은 걸 공장에다가 부착을 해 가지고 뭐 기업의 안전이라든지 품질 검사라든지 뭐 분류라든지, 그러니까 유통에 있어서 물건을 분류한다든지 여러 쪽으로 실제 산업에 쓰이는 것들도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자, 요거는 뭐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이렇게 일어난 일입니다. 만들어지자 어, 지금 각 대학에서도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학과들이 올해 굉장히 많이 신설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서 인력들을 배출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일전에 뭐 티비 같은 거 보셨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제조 공장에 어, 센서를 부착을 하고, 그리고 그 센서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수집한 데이터로서 분석을 해가지고 좀 더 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품질 검사를 하는데 불량률을 줄인다거나, 또 사람이 하기 힘든 위험한 일을 갖다가 대체할 수 있게 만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산업에 어, 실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많은 인력들이 나와서 그 이제 배치가 되겠지요. 그런 배치가 점점점 늘어나게 되면은 우리 제조업 기업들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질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 우리 제조업 기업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그런 기술들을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다 그냥 인공지능 수혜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런 기술들 하나씩 적용되는데 실제 공장에 가서 그런 거 설치하는 사람들이 또 있을 거잖아요. 저거 직접 개발한 거 가지고 어떤 데는 품질 검사, 어떤 데는 뭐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힘든 일들, 아니면 물건 같은 거 우편 분류라든 이런 것들 있잖아요. 물류 같은 거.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기업들은 지금 현재 굉장히 성장 중이고 인력난에 갖다가 처해 있을 겁니다. 아마 이쪽으로 인공지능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말씀드렸던 게 이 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불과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만 하더라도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별거 아닌 같은 이 챗지피티로부터 시작한 본격적으로 우리가 우리도 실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이런 것들이 상용화되어서 여기서 만들어진 이 경제적인 가치라고 하면 굉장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이걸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어, 인터넷을 보급해서 컴퓨터를 가지고 수많은 산업들을 만들어낸 게 미국이고, 또 지피에스를 공개를 해서 관련 산업을 갖다가 많이 지금 만들었죠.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보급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이제 길에서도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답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혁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정말로 이제 꽃피워가는 것이 이런 인공지능인데 모든 기술들이 집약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상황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이 미국으로 친다면 서부 개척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 한 곳에 상륙을 해서 이렇게 이제 서쪽으로 쭉 이렇게 개척해 가면서 이렇게 영토를 넓혀가는 그런 과정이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하나를 이렇게 선점을 하려고, 그때만 해도 미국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가서 어, 말을 타고 가서 찌뽕하면 여기 네 땅이다 이렇게 해줬듯이, 그냥 선점하면 이게 지 거예요. 그냥 개간을 해서 하면은 거기서 나온 것도 다 지 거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엠에스나 뭐 여러 기업들이 어, 자기만의 영역을 갖다가 선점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도 요 하나의 또 미국에서부터 이제 벗어나서 기술 독립을 하고 새로운 산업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국가적인 역량을 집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로봇 산업 쪽에서는 우리는 중국한테 뒤져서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어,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부분은 뭐냐면, 어, 다른 국가들은 정말로 미국의 그 기업들은 어떤 총력을 다해서 자기 나름대로 지금 이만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또 자기 나름대로 특화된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은 국가가 지원을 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뭔가 지금 만들어내려고 미국으로부터 독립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 나름대로 뭔가 비밀의 어떤 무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도 안 한 건 아닙니다. 각 개별 기업 차원에서 삼성도 휴대폰에 on-device 에이아이를 심어서 동시 통역이 가능하게 만들고, 또 각 회사들도 지금 그렇게 노력하고 있고, 우리 정부에서도 지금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각개 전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과 이 이십사 년 이 굉장히 이 허벌판에 땅 따먹기 할 수 있는, 여기는 찐뽕하면 우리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서 빈 땅들이 굉장히 많았다 이 말입니다.
우리도 우리 민족의, 우리 국가의 명운을 걸고 온 국민이 총력전을 해서 기업이 그렇지 않아도 각 개인들이 그렇지 않아도 열심히 노력하는 건데, 어, 국회에서는 입법을 하고 정부에서는 좋은 정책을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힘을 모아서 하나가 돼서 뭔가를 이렇게 움직여냈다 그러면은 우리도 당당히 여기서 뭔가 하나를 선점할 수 있었겠죠. 어, 더군다나 이천이십삼 년 그 이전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던 것이 우리가 뭐 케이팝이라고 해서 비티에스 봤지 않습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한국 문화에 대해서 열광을 하고 있던 그런 찰나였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던 그런 시점에 우리가 단합된 모습을 보여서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영역을 갖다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었더라면은 정말 우리나라는 빛나는 국가가 될 수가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이 중요한 시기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국가적인 도움은 일관성이 없었고 각 개별 기업에 정말로 참 각계 전투만 있었습니다. 전부 다 따로따로 놀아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전 세계에 보여줬던 모습은 정치인들이 서로 싸우고 국민들이 편갈라서 서로 싸우고 지금 세계가 사활을 걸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는 그걸 갖다가 한 발 멀리 두고서 그 이외에 다른 것들 가지고 니 잘났니 내 잘났니 하면서 싸우면서 시간 낭비를 해버렸다 이 말이에요. 네, 이 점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이천이십사 년을 끝으로 바라기는 이천이십오 년 되면 어떻게든 뭐 불안한 정국이 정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은 뭐 한동안 시끄럽겠습니다만은 이게 영원하지는 않을 거고 정리가 되어서 다시 또 단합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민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력이 있는 민족입니다. 육이오 때 다 때려 빠진 그 국가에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정말로 맨주먹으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가난한 많은 국가들이, 전 세계 국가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롤모델로 삼아서 대한민국처럼 우리도 발전하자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연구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미국의 기술을 배우고 심지어 법까지도 없어서 독일의 법도 가지고 오고 일본의 법도 참고하고 미국의 법도 참고해서 법안도 만들고 뭔가를 준비해 가서 만드는 그런 국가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또 다른 나라의 기술을 갖다 기술료 지급하고 아니면 때로는 훔친 것도 있었겠죠. 또 연구한 것도 있었고 안 줘서 독자적으로 개발을 한 것들도 있고 후발주자였지만 유일하게 유일하게 선진국, 후진국에서 선진국 반열에 올라온 정말로 전 세계에서 유일한 마지막 국가라고 지금 이야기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저력 있는 국가 국민이기 때문에 어, 지금이라도 대충 정리하고, 지난 이 년간이 매우 매우 안타깝고 이 중요한 시기를 갖다가 허송세월 보내고 오히려 역행한 게 정말로 참 우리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불행한 일이라고 보는데, 그래도 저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또 이를 극복하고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튼 우리가 지금 뭐 이천이십사 년 미국은 이렇게 수많은 이 혁신들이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해외 투자한 국민들은 돈을 많이 벌었죠. 근데 그분들이 돈을 벌었다고 해서 나도 그럼 지금 가면 돈을 벌겠느냐? 항상 그건 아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남들이 쳐다보지 않는 데서 기회가 있지. 남들이 돈을 다 번 상태에서 나도 벌어봐야지 하고 뛰어가게 되면 총알바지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이 언제 들어갔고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런 성공을 그러는가 보면서, 아, 전 세계에서 싸게 자시 우리나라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는 이미 있던 이 제조업에 인공지능 기술들이 도입됨으로 인해서 생산성이 향상되고, 그렇지 않아도 인구가 줄어가는 시점에 로봇이 대신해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점에 놓여 가지고 있고, 그동안 이 공부하고 학습시키는데 돈이 되었다면 이제 그 돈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돌아가고 있고, 그 소프트웨어가 다시 제조업 쪽으로 들어가서 발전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주식 굉장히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튼 이천이십사 년 모두 다 고생을 하셨고, 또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살면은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또 다른 일들이 생길 거고, 또 정치적인 리스크가 있겠다 하지만 미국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중국 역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그 가운데서 투자의 기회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